始まったゴールグループ !Step2Me です。シスモメン、プレミ니다。バスも完成です。いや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素い。はステップ 2Me でいらっしゃいませ。素晴らしい。素晴らしい。素晴らしい。素晴らしい。素晴らしい。素 오늘이 평소에 주인은 스밤의 고대였습니다. 식스밤 순서대로 서주시고요. 무슨 지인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<laughs> <laughs> 우리 예희씨께 정식으로 인사해 주세요. 퓨! Right now! 식스밤! 안녕하세요. 식스밤입니다. 네. 식스밤, 식스밤. 가장 어린 순서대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분씩. 아, 죄송합니다. 소아씨. 네, 소아씨부터 네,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식스럼의 미션 소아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소아 씨. 소아 다음에 어린 분, 이제, 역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소아 씨, 개해주세요 네, 네 안녕. 좀 열기 때문에 그런지 네. 너무 더워요. 어, 아, <laughs> 진짜로. 아, 무대 중에서 바들바들 떨었는데. 사실, 무대를 하면서 이게 체력적으로 굉장히 크거든요. 네. 식스밤, 식스밤 하면 연관 검색어가 레시가인데 이제 레시가의 협찬이 끝났습니다. 네. 마지막 남은 쉬 시간을 꺼내 입고 지금 이 무대를 함께 해주고 계신데, 어때요? 근데 사실 의상이나 이런 것들 많이 또 선택을 할때 가장 영향력 있는 멤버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입자, 저렇게 입자. 누가 있나요? 어, 저희 다 같이 이 조항을 많이 하는 편인데 아. 마지막 결정은 항상 이제 언니가 제가 아. 언니가, 아. 언니가 아. 리더니까 리더니까 카리스마 있나요? 넘치죠. <웃음> <웃음> 아니 그식스마식스마 이제 곧 있으면은 중국 가다고 들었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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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가지는 거예요? 언제? 어, 제가 다음 주에 가게됐어요 다음, 다음 주. 에아 네. 그러면. 사실 이 겨울이 되면 이 무대가 너무 춥고 해서 이제 신발 프로젝트가 잠시 쉴 수도 있는데 올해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어요. 신시 봐. 좀 어때요, 한비 씨? 집중하라고. 집중하라고. 아직비 씨, 어때요? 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올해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. 너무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자세히 들어보세요, 유청 씨 어떠세요? <laughs> 아 너무 아쉽고, 일단 지금 항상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. 너무 감사드려요. 너무 요 근데 중국을또못 빼잖아요. 음. 그래서 저희는 약간 한국에서 있을 때 네. 분들을 생각하면서 네. 열심히. 아니, 오늘, 저희 네. 네. 어머니 오셨어요. 네. 어머니, 어머니 <laughs> 여기 계시죠? 제가 지금 <좀> 눈이 맞추면서 <laughs> 엄마 <어머니>. 부끄러움을 많이 감 <laughs> 네. 아그러면 사실 여기 이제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잘할 것 같아요. 사실 이 무대가. 정말 큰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함께 해주신 건데 저기 어머님께서 고개를 숙이게 했어요. 어디? 어디 옆에 받으셨나요? 어머 고개를 못들고 계십니다. 자 그러면 어머님께서 울고 계세요. 어머님도 이청 씨가 중국 건강하게 잘 갔다 오겠다고 엄마한테 음성편지 한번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니 안녕하세요. 네. 고백입니다 네. 어, 엄마 항상 네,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하고 올게요. 사랑해. <laughs> <아유>, 감사합니다. <웃음> 네. 네. <웃음> 크게 어, 웃시시네요자 <laughs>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갔다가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아요 중국 활동 다 좋다 다 좋다 뭐 픽스방 전환 좋지 자 그런데 그래도 한국에서 다음 앨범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다음 앨범 혹시 지금 준비가 되고 있나요? 네 지금 저희 안분이다 끝났고 안무도 네. 다 해서 저희가 완벽히 준을 거의 다 했어요. 어. 그래서 어 오늘 이아무래도 신발 마지막, 어. 중국 가기 전에 마지막 무대잖아요. 아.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네. 오늘 동대문 여기 신발 콘서트에서 네. 처음으로 저희 다음 앨범 노래를 선보일까 음. 합니다. 그래서 준비해왔거든요. 아 그래요? 네. 그럼 의상은? 일단은 일단 철저히 입고? 소식, 네. 네. <laughs> 철저히로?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근데 그럼... 오늘은 저희가 새 의상이에요 아 그래요? 네, 네 새로 구입... 저희가 구입했어요 근데 아, 그... 네, 협찬이 떨어졌다고 협찬이 <laughs> 떨어졌다 어쩐지 <웃음> 보통 사면은 여기에 뭐 이게 뭐 붙어있거든요? 아 이렇게 없더라고 어디서 사셨어요? 네, 인터넷 쇼핑몰에서 저희가 구입했어요 인터넷에 저희 식스럼 쳐보니까 너무 안쓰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협찬 끝났다고 미리오리했어요 어디서 사셨어요? 밀리그리즈 어르신면은 정말 큰매장신들어르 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제 모자도 중간중간 어르신겠지만 중간중간에 모자를 계속 바꿔 쓰고 나왔어요 네, 들 어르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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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게요어떤신들 어르신들, 어 이번에 저희가 들 어르신들, 시르신의 어르신들, 어르신들, 어르신습니다신들 어르신들, 게르신들어르들들 어르신들, 어르신들, 소크울 함께 경험하시죠. 박수부탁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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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 네. <laughs> 네, 어떠셨어요? <어쩌시죠? 웃음> <laughs> 저희 즐거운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요. 어, 어, 지금 새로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을서까한번 다시 인사드릴까요? 네네, 네, 네, 네 저희는 신이 걸그룹식스밤이고요 Right now, 식스밭! 165. 안녕하세요, 식스밭입니다. <laughs> 아, 네, 아까보다 조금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. 네, 그 네. 저희 이 3주 토요일 날 중국가서 도와요, 여러분 아쉽죠? 네. 이 <laughs> 그때 네, 가지고 기다려 주시고요. 아, 어, 저희가 신발 셔트를 위해서 오늘 조금 저희가 특별한 공부 한번 준비해 놨거든요. 좀 약간 다른 분위기를 준비해 봤어요. 여자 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아니요 네. 히스밤 네. 네. <laughs> 버전으로 준비해 봤으니까요. 네, 많이 가지 마시고 지켜봐 주세요. 네. 알겠습니다. 또 이어지는 무대 히스밤이. 쫄소리를 잃고 여자친구의 무대 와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? 뭐라고요? 남성분들 기대되시죠? 여성 분들 기대되시죠? 그렇습니다 식스 범에 이어지는 무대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아하 감사합니다. 아 마지막 곡 듣고 왔습니다. 아 자신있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자 앵콜 했 있을 때소등 들지 마세요. 이게 운동권 같으니까. 네, 좋습니다. 어 식스와 이제 마지막 곡을 넘겨하는게 이제 마지막 곡. 사실 그 곡을 어차피 공개하는 게 없었잖아요. 진짜 네, 처음 공개예요. 맞습니다. 이거 네. 또 공개한다고 해서 또 계속 그 무대를 함께할 수 있는 게아니라서 중간에 중으로가셔야 되기 때문에. 네. 자얘기 지금 이렇게 전달하는 시간 좀 받도록 할게요. 네, 반전이 오만 는 분들 목을리를 들을 수. 아니 아니, 소리 소리 들지 마세요. 힘드니까 힘드니까. 손을 뜨듯이 빠지게 해주시면 전달해 주시기 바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타이틀곡 이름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? 어세요? 어 뭐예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입니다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스텝 가또으셨고요자두 번째 문제 이철 씨. 어, 저희 대표 의 그, 저희 대표 의상 혹시 뭔지 아세요? 아, 정 <목소리가 목소리가> 어, 순간 저희 백태원님 성함이 뭔지 아는 줄 알았어요. 깜짝 놀랐어요. 네, 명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다, 다인 씨. 세 <목소리가> 번째 네, 문제를 내면서 당황하고 있어. 네, 괜찮습니다. 뒤에 한비 씨는 표정이 더안좋고 있으니까 준비해 주시고요. 다인 씨 다음 문제! 저는 문제를 안 내고 제 아까 운영을 반대저희한 명지를 계속 올려주던문제요좋아요 눌러주셨구나. 네, 도 <목소리가> 네, 전해주시면요 감사합니다. 네, <목소리가> 자, 자, 신의를 전달하는 시간까지 가져봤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, 아, 헝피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너무, 아, 그러면서, 이러이 너무 어지고 아닌가? 자, 아무튼, 어, 헝피씨도, 뭐, 문제 내실래요? 아니면 그냥 뭐 드릴 분이 있나요? 저희 이 아직은 한안아아 저거 죠 아, 저희 이름, 저희, 저희, 저희 이름. 자, 정답! 아 진짜 한래 답답하다 진짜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괜찮아요. 황신 씨는 괜찮습니다. 막내니까요. 막내니까요. 자 그러면 바꿔 저한테도 혼자 있습니다또 한참 어제 이름을 아시는 분내 이름은 뭐? 제 죄송합니다. 네 모르셔도 돼요. 모르셔도 돼요. 제... 뭐라고요? 개똥이요. 어, 네. 정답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개똥이의 바운스바운스 네 경기 예. 방송에 개똥이의 바운스바운스 많이 주신 분들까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어, 마지막 무대 여, 남겨놨는데 아니 왜하 혼자서 자기 자기 혼잘 나오려고 알겠습니다 자 정답이고요 자 마지막 무대 띄워드리도록 할 텐데요 어, 이 부분 내년 2월 정도에 정식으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처음 선보여드리는 무대니까 많이 또 함께해 주시고 그리고 또 앞에서 또 카메라로 이렇게 섬겨주시는 우리 또 형제님들 잘 찍어서, 예, 멀리 흔들어서, 강제로 중국에서, 야, 야 와야 되지 큰일 났어. 터졌어, 터졌어. 요 정도를 좀잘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범의 마지막 무대였고요 마지막 무대에 이어지니까 함께 해주시고요 저는 내일 9시부터 4시까지, 9시부 조금 전에 지금 이 방송 경기장에 마우스 마우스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, 띵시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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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미팅습니다 네, 저희 맨 처음 들려드린 곡이 저희 이번 노래 타이틀곡 스태프이고요. 저희 식크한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, 지금 들려드린 곡은 내년에 저희가 선보일 10년만 0년만 기다려라는 곡입니다. 어, 보여드릴게요.